안녕하세요. 오늘은 우리 웃음클럽 회원님 이야기 좀 들려드릴게요. 어, 이 웃음클럽 회원님은 음, 사십 대에 그 당뇨로 인해서 그 인슐린 주사를 맞기 시작해서 지금 한 삼십오 년 되셨다고 하네요. 그 물론 당뇨도 지금 좋아지셔서 아주 너무 좋아하시고요. 그리고 얼마 전에 또 치매 약간 경도 인지 쪽에 또 아마 검사가 나왔나 봐요. 그래서 엄청 걱정하고 염려하시면서도 웃음클럽에 매주 화요일 열 시, 예, 그리고 그 외에 실버 댄스 등등 다양한 프로그램에 참여하시면서 정말 매일매일, 예, 즐겁게 함께 웃고 놀았는데 이번에 아주 좋은 결과가 나왔다고 그러네요. 한번 들어볼까요?
요새는 아주 최상이고요.
예.
음, 그러니까 자나 깨나 그냥 웃으려고 그러고, 예, 여기 꿈마을 생각만 나고 좀 그래요. 그래가지고 음, 집에서도 나는 남편 제쳐놓고 그냥 나는 그냥 꿈마을로 가게 내버려 둬 좀 제발.
음. 어.
<laughs> 그랬어요.
<laughs> 예, 꿈마을에 오면은 아, 선포를 하셨어요.
얘기를 했어요. 선포를 했어요. 예, 예, 선포를 했어요.
그래, 꿈마을에 오면은 행복해지니까 그 몇 살에 그 인슐린 처음 했다 그랬지?
예, 나 행복해지니까. 예. 인슐린 처음에 맞을 때는 마흔두 살에 생겼죠.
아,
그 피 검사도 하고 뭐 다 검사를 뭐 무슨 검사? 뇌파 검사도 하고 뭐 다 했어요. 그랬더니 그 내과 원장님이 그러시는 거예요. 예, 췌장에서 인슐린 생성하는 그 기관이 다 뭉그러졌기 때문에 그래서 인슐린을 만들어야 되는데 인슐린 만들 데가 없대요. 그래가지고 내가 이게 지금 힘든 과정이니까 인슐린을 지금부터 투, 투여를 해야 되니까 삼십팔 단위, 사십 단위 하여튼 그 정도로 갖고 왔어요. 삼십팔 처음에 갖고 왔다가 그래도 안 되겠대. 그 다음 주에 가서 또 채혈을 했더니 그래가지고 사십 단위를 그때 또 맞았죠.
음.
그래서 야, 이렇게 사십 단위씩 맞고 어떻게 살까 그랬더니 아침 저녁 할래냐? 그래서 아유 난 한 번만 할래요. 아침 공복, 공복에만 이제 그렇게 맞으면서 몇 년을 살았죠. 뭐 몇십 년을 살았죠.
아유, 몇십 년을.
예, 그렇게 살고 음, 한 삼십 년, 하여튼 내가 삼십삼 년인가 됐는데 삼 년 전에 세브란스로 갔으니까 만 삼 년 전에 이제 세브란스로 저, 거기 간 게 뉴스를 듣는데 박, 김광준 교수가 세브란스에서 음, 노년내과 당뇨 전문이래요.
네. 음. 아, 노년 내과.
노년내과 당뇨 전문이래요.
아,
그래서 거기를 찾아갔죠. 거기 찾아가서 저 뉴스 듣고 왔는데 교수님한테 제가 와서 내가 새로 진단받고 해야 되겠어요?
음. 아.
그랬더니 그러면 채혈을 해라 그래서 글쎄 이만한 거 네 개가, 네 개가 한 세트인데 네 개를 네 세트를 했어요.
응. 아이고야.
열여섯 개를 하루에 다 뽑는 거야, 피를.
완전히 어머나, 어머나.
그러고선, 예, 그러고서는 일주일 후에 오래요, 결과가 일주일 후에 나온다고.
사람이 지쳐버려.
그래서 일주일 후에, 응, 일주일 후에 가니까, 음, 저기, 뭐야, 그 얘기를 하는 거야.
여기서 간 수치 뭐 여러 가지 다 보니까.
지금 너무 안 좋은 상태니까, 예, 저기 아침 저녁 맞았으면 좋겠다고. 그래서 아침 저녁 맞는 게 제가 힘들 것 같은데 그랬더니 아니요, 그래도 아침 저녁 해야 돼요 그러더라고.
음.
그래서 오전에 이십, 이십, 이십칠, 팔 단인가 그렇게 맞고, 아, 어, 저 오후에 십오 단이 맞고 많이 좋아지고 있으니까 그때 이제 혈소 그거 당화 그거가 십 점 팔을 갖고 갔어요, 제가.
응. 아, 십 점 팔.
십 점 팔이면 막 합병증이 들어오고 난리가 난데, 그래서 그렇잖아도 이빨이 막 흔들리고 이, 이를 뺐어요.
아.
이, 어금니를 뺐어요. 그랬더니 이, 이, 이빨 쪽으로 왔군요. 그러면서 이제 근데 내가 잘 캐치 못해서 그렇지 그 많은 막 허기지고 막 새벽에 자다가 네 시, 다섯 시 되면은 혈당이 떨어져가지고 막 떨리고 막 가슴 떨리고 손 떨리고 막 그래가 그러면 또 일어나서 또 인슐린 맞고 또 단 거 먹고 설탕이나 초콜릿 먹고.
음. 음. 그러니까 혼자서 이렇게 다 하시는 거지.
예, 그래서 그거 하고 그리고 배에다 매일 이제 주사 맞고 이제 그랬죠.
아유, 진짜. 예.
그래서 또 일주일 후에 또 갔어.
아.
가니까는 그러더라고요. 이제 십 점 팔이 들었는데 십으로 내려왔더라고요. 당화 그거가.
음.
그랬는데 이제 앞으로도 한 달을 그렇게 하니까, 예.
그게 그럼 몇으로 내려와야 이제 정상 육이라며.
예, 예.
육, 육, 육이 하여튼
아.
정상
정상이에요.
아.
아, 나, 내 생각에도 좋아지는 것 같고, 또 매일 또 여기 와서 웃잖아요.
음.
웃고 율동도 하지, 댄스하지.
아.
그러니까 좋아지고 그래서 내가 한 이 주 전서부터는 참 기분이 좋다.
예.
이 상태로 가면은 괜찮을 것 같은데, 그냥 이렇게, 이렇게 신나는 그런 내가 표현이 돼.
오. 어. 그게 벌써 컨디, 내 스스로 컨디션이 벌써 알지요?
예, 그래서 그러면
즐겁고
그렇죠?
집에,
편안한 거지.
예.
집에서는 그러는 거야. 그러니까 내가 맨날 전화하면은 웃잖아.
어.
야야야, 우리 또 만나자.
응, 응,
어.
응, 또 만나서 뭐 먹고 이렇게 하자.
응, 응, 응.
얘기도 하고 그러자. 이제. 아, 예, 예,
그래도 같이 이렇게 놀아주고, 또, 이거 너무 중요한 친구야.
예. 그래서 사정을 다 알아주고, 어, 내가 이야기하면 다 들어주고, 이러니까는 이런 친구가 어디 있어요.
그렇죠? 예, 예. 그렇지. 아유, 고마운 친구네. 얼른 친구야 고마워해.
예. 고마워.
아이고,
<laughs> 그래서
아이고.
아유, 난 그래갖고,
요번에 갔을 때 그 의사 선생님 얘기 그것만 해주셔.
어, 선생님 이제 이번에 삼 개월 만에 또 이제 갔죠.
예.
가가지고서 가서 피검사를 하고 두 시간 기다렸다가 그 불러서, 간호사가 불러서 들어가니까 어머니 무슨 삼 개월 동안 뭐 했길래 이렇게 좋아졌어요? 그러면서 막, 막 얼굴이 환해지더라고요. 그래서 네, 그래서 아니 교수님이 그렇게 좋으시면 뭐 얼마가 나왔는데요?
의사님이 얼굴이 환해져. <laughs> 응, 응, 응.
그랬더니 컴퓨터를 이렇게 켜서 보여주면서 육 점으로 떨어졌다는 거예요. 올 때 여기 삼 년 전에 올 때 십 점 팔을 갖고 오지 않았냐 이거야.
아, 아, 어.
그러면서 이렇게 육 점으로 떨어지니까 삼 년 동안 떨어지기가 무척 힘들대요.
아, 그래요?
예. 그런데 이제 해냈다는 거지.
아이고, 해냈다고.
그러면서 지금처럼만 사시면 되겠는데 뭐 하셨어요 그동안에?
예.
그래서 웃음 치료했죠. 그래서 <laughs> 그랬더니 웃음 치료가 뭔데요? 뭐예요? 그래서 웃음 치료가요. 웃을 수 있는 말씀을 다 해주고 귀에 내가 쏙쏙 들어오고 이제 율동도 하고 노래도 하면서 그렇게 기쁘게 하고 웃음 삼창이 있어요. 그랬더니 아 그래요? 만세 삼창만 있는 게 아니에요. 웃음 삼창이 최고예요. 그래서 난 웃음 삼창이 제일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그, 그래서요 그랬더니 그래요?
어,
그러더라. 그래서 꾸준히 하셔야 되겠네요. 그래서 아 그럼요.
아,
저는 근데 집에서도 저기 남편이 그러는 거야. 저 사람은 요새 미친 것 같아. 조금 그래. 근데 저기한테 딸한테 저 사람은 좀 미친 것 같다고 이제 그래. 그러니까 엄마가 그러니까 응 그러더라고. 그래서 그래서 내가 어 요새는 즐거워. 나는 사는 게 즐겁고 친구 만나는 것도 즐겁고 그러니까는 내가 좀 하는 대로 내버려둬.
어, 어.
<laughs> 그래서 <laughs> 내버려둬 그랬더니 웃더라고요.
예, 이제 지금 웃음 얼마 동안 하셨지?
뭐 안 먹고
일 년 넘었나?
웃음 일 년이 뭐예요? 예.
어, 거의 지속적으로 하셔서.
이 년 된 것 같아요. 예, 예. 이 년 됐어요.
그러니까 저는 이제 웃음도 운동이기 때문에 이게 좋다고 느끼는데 잠깐 하고 안 하고 이런 사람들은 효과를 어, 못 봐.
음. 음. 못 보죠. 예.
그래 지속적으로 하니까 이런 좋은 효과를 지금 보시는 것 같아.
예. 근데 전에는 왜 그 부평 내 태도에서 나타난대요.
아, 나타나지.
운동도 저녁에 같이 하고 그러니까 한 공원에서 하니까 그러면서 어이구 거기 계속 다니니까 좋은가 봐.
그렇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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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그럼 너는 내 발을 찼어. 내 발로.
<laughs>
보고, 보고 찬 거야. 그랬더니 그래. 그래서 그러면서 그래. 그런데도 나는 가지지가 않아.
그치. 그렇지.
그래. 그래서 그래.
가지지 않아.
넌 그냥
근데 우리 건강이 아주 이렇게 좋아졌다는 이야기 들으니까 우리도 좋지요?
네.
예, 우리, 아우, 너무 기뻐서 또 한바탕 웃고 끝내요. 시작. 아, <laughs> 아우, 웃음소리 좋아요. <laughs> 아.